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천육십삼 번째 시간 종합재물꿈 이십육 탄 손안에 돈이 가득 찬, 똥이 가득 찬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솥안에 똥이 가득 찬 것은 일반 상식적으로는 있을 수가 없죠. 솥이라는 것은 우리가 요즘 솥도 되지만 옛날에 솥은 야외에서 밥을 해먹는 솥은 주로 가마솥이고, 가마솥이고 가마솥은 주로 다리가 세 개입니다. 이것은 정부의 입법, 사법, 행정, 그러니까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우리나라에서 뭐 국무총리, 국회의장, 그리고 어, 대법원장 이렇게를 삼부 요인을 하죠. 그래서 솥이라는 것은 가정에서는 모든 식구, 그러니까 삼 대, 나, 아버지, 할아버지, 그러니까 삼 대가 그렇게 거의 같은 집에서 식사를 옛날에는 했기 때문에 이것이 주로 솥은 큰 가마솥으로서 밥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런데 여간에 똥이 가득 찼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똥이라는 것은 뭡니까? 주로 먹은 찌꺼기죠. 찌꺼기가 숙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솥안에 똥이 들어갔다는 것은, 똥은 주로 보면 지금까지 했는 것, 했다는 것은 지금까지 가정에서 지금까지 솥에 똥이 들어가는 것은 우리는 밥이 들어가지 똥이 되는 게 아니죠. 밥이라는 것은 현실에서 먹는 어떤 재물, 그러니까 우리가 월급이라 이렇다면 똥이라는 것은 뭡니까? 지내, 지나간 어떤 재물, 그러니까 온, 온 가족, 그러니까 삼 대가 먹을 수 있는 안에 똥이 들어갔다는 것은 재물이 <clears throat> 뭐 산이라든지 큰 부동산 있죠. 그런 것이 가정에서 종합적인 어떤 재물이 솥안에 들어오는 것이죠. 들어온다는 것 자체는 우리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것이 보통 똥은 변기통에 있어야 되는 솥안에 들어왔다는 것 자체, 이것은 변기통에 있는 것은 일반적인 사업이라든지 재물 우연하게 생긴 것, 안 그러면 부동산 쪽이라고 만약에 친다면 밥을 먹는 데서 똥이 왔다는 것은 내가 직접 하고 있는 일이 있죠. 하고 있는 주업, 주업이라는 것은 생산적인 주업 속에서 갑자기 숙성된 것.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통닭 장사를 한번 했다고 칩시다. 통닭 장사를 하는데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체인점을 해가지고 그 장사를 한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 체인점이라는 것은 줄을 타고 가기 때문에 나, 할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삼 대가 한 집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핏줄의 체인이죠. 그런데 그것이 갑자기 뭐 나에게 할아버지가 아버지 대신 나에게 어떤 재물을 왕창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뭐 아버지 대신에 내가 무슨 주력 뭐 상품을 뭐 사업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죠. 아버지는 뭐 공직에 다니고 내가 할아버지 대를 이어서 하게 되는 그런 경우에 내 솥에 똥이 왕창 들어가 있는 것이죠. 할아버지가 옛날에 하던 것을 물려받는 것이죠. 물려받는다는 것, 똥은 숙성된 것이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준 것이 물려받아서 아버지 대신 아버지는 직장에 다니고 나는 사업적으로 어떤 번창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잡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똥을 꾸면 있으면 어떻습니까? 밥을 못 먹죠. 밥을 못 먹을 때 외식을 하죠. 외식을 한다는 것은 가정에서 밥을 하는 것이 아니고 회사라든지 직장 같은데 내가 설립을 해서 거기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 할아버지가 마련해 준다든지 그런, 어, 별단, 그러니까 일반 특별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복권 일 등 당첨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